네, 반갑습니다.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묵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9절 말씀이고 성숙한 믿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을 열고자 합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빌립보 교회 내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사소한 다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다른 마음으로 분쟁한 것입니다. 서로 마음이 다르면 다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일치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말합니다. 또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힘쓴 이 여인들을 도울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클레멘트와 그 외에 바울의 동역자들을 도울 것을 말합니다. 당시 분쟁이 빌립보 교회에 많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서로 마음이 다르게 되면 분쟁을 야기하고 서로 간의 균형이 무너지고 양쪽으로 갈라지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런 와중에 바울은 그들을 돕고 서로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또 기뻐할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같은 마음을 품으라, 항상 기뻐하라 이 권면의 가장 중요한 것은 주 안에서입니다. 인간은 본질상 마음이 너무나 다릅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옛 격언이 있듯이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생각과 뜻을 일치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복음으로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분쟁 중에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분쟁 중에도 기쁨은 오직 주 안에서 가능합니다. 서로 다른 마음을 품는 자들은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어야 하고 서로 분쟁 중인 자들은 주 안에서 서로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어떻게 주 안에서 한 마음, 기쁨을 이룰 수 있을까요?
그 핵심은 관용이라는 성품에 있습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 한마음을 품고 기뻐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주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신자들은 주 안에 있을 때 자기 욕심과 야망을 버릴 수 있습니다. 즉 자기 뜻을 버리고 복음 안에서 서로 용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나와 다른 사람의 마음과 뜻을 헤아릴 수 있으며 자신의 뜻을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진정한 기쁨은 주 안에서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옥중에 있는 바울의 기쁨은 그리스도를 아는 기쁨, 그의 십자가의 길을 감사함으로 견디는 기쁨에 충만합니다. 따라서 신자의 기쁨은 오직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통해 고난과 고통을 겸하여 받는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분쟁이 기쁨을 이길 수 없는 것은 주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이 서로 용납과 화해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바로 관용이라는 예수님의 성품에 의지할 때 그것은 가능합니다. 관용은 다른 사람에게 기꺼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자비로 용납하는 태도입니다. 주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서로 용납으로 사랑으로 성숙한 믿음의 자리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염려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믿지 못하는 죄의 성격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염려가 가득합니다. 그들에게 평강이 없고 고통의 이야기만 늘어놓습니다. 염려는 무력하고 절망적인 감정만 쌓습니다. 염려가 쌓이면 불안감으로 인해 자신을 비하하거나 환경을 탓하고 비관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불행한 삶, 결코 만족이 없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염려를 주께 맡길 때 비로소 우리는 평안함에 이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는 그의 선하심으로 다스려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악하지만 하나님은 선합니다. 때로 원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최선을 다해서 모든 상황 중에 선을 이루십니다. 그분은 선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신자는 염려 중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평강은 염려를 이기는 선물이지요. 우리 내면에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염려를 몰아내고 평강이 우리 중에 임할 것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상황과 환경 그리고 감정에 상관없이 그리스도의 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덕과 지식 그리고 받을 만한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함께 자신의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고통을 받으셨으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너무나 치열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관용의 정신이 우리의 내면에 깊이 뿌리 내리기 어려운 장애물을 철저히 제거하기 위해서 싸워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 내면에 뿌리 내리도록 우리는 이생의 자랑과 치열하게 전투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이루셨지요. 그가 이루신 그의 나라는 우리 중에 임했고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 받으신 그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하여 신앙의 성숙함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치열하게 내 속에서 열망하는 욕망과 싸우고 이겨내야 합니다. 복음에 뿌리 내리고 복음이 나를 인도하도록 싸워야 합니다. 그것이 성숙한 신자의 과정이자 믿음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숙한 신자의 삶으로 살아내기를 다짐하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그 믿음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함께 달려가길 바랍니다.